주어 찾기 두 번째고요. 이 강입니다. 이 강이 이 번입니다. 알겠죠? 지금 영상 녹화 시작을 했고요. 오늘 빠진 사람이 있기 때문에 영상을 다 또 올립니다. 혹시나 나중에 숙제 안 되면 한 번 더 들으세요. 선생님 유튜브에. 자, 일단 주제고요. 이 안에 해석을 다 한 다음에 뭐 하냐면요. 다 한 다음에 어, 문제 한번 답을 한번 찾는 걸로 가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봅니다. 자, 이 아이 어, 빨간 펜으로 별표 하나를 딱 칠게요. 첫 번째 문장. 첫 번째 문장에서 딱 별표 하나 딱 칠게요. 요거는 필기 좀 하면서 좀 가겠습니다. 간단하게만요. 간단하게만. 혹시 예전에 문법 시간에 선생님이 독해에서 유용한 거니까 한번 외워주세요 라고 했던 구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자, 이거 혹시 기억하는 사람 있나요? 볼게요. It is believed that 뒤에 주어 동사. 지금 선생님이 칸이 없어서 조그맣게 적었어요. 이게 보이죠? 그죠? 아까 이게 시계도 보인다는 사람이 이거 안 보일까요? 그죠? 선생님 글씨가 너무 작아요. 이것도 보이는데, 그죠? 다시 한번 It is believed that 주어 동사 혹시 기억하는 사람? 와, 현우 지금 머릿속에서 어? 한 것 같은데 한 것 같니? 진짜? 아닌 것 같아? Believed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있어요. 비슷한 게 said예요. Thought 있어요. 그 다음에 known 있어요. 어, 말로 다 할게요. It is believed that, it is said that, it is thought that, it is known that. 얘는 해설지에 다, 저 해설지 어떻게 나와 있든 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이렇게 외워버리세요. 어떻게 나오냐면요. 일반적으로 라는 말로 먼저 시작하세요. 자, 일반적으로 첫 번째 believed, 믿기기에. Said는요, 일반적으로 말하기에. Thought는 일반적으로 생각되기에. Known은 일반적으로 알려지기에. 주어는 동사라 한다. 특히 첫 번째 문장에서 이게 정말 잘 나와요. 알겠죠? 다시 한번 일반적으로 믿기기에, 일반적으로 말하기에, 일반적으로 생각되기에, 일반적으로 알려지기에 주어는 동사라 한다.
이걸 문법적인 용어로 하면요. 가주어고 that, 가주어, 가주어 it에다가 진주어 that 절이야. 근데 그걸 문법으로 가지 마. 실제로 이 아이는 정보가 없는데 일반적으로 믿고 말하고 생각되고 알려지는 거래. 자, 이거 정말 중요한 거 뭘까? myth라고 그런다. 혹시 예전에 myth라는 말을 선생님이 한 적이 있는데 이게 뭐라 그러죠? 통념. 통념의 정의가 뭐예요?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잘못된 생각. 일반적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 잘못된 생각. 보통은 작가는 야, 널리 알려져 있는 생각을 다시 한번 말하겠니? 그건 아니잖아. 그지? 뭔가 자기의 생각을 말하기 위해서 일반적인 잘못되어 있는 것들을 먼저 얘기를 하겠지. 이 형태로 나오는 게 되게 많아요. 아시겠어요, 이거? 그래서 얘가 주제문이 아니고 그 뒤에 주제문이 나오고 일반적인 형태에서는 뒤에 역접이라는 게 등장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요거 봐봐. 구문독해라 하면 이런 것도 포함이야. 알겠니? 문법 시간에 제대로 못하는 것들을 한번 확인을 해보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해석합시다. 나중에 해석, 근데 니네 숙제하면 이거 뭐 여겨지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겨지다. 알겠죠? 근데 아예 그냥 선생님 방법으로 하세요. 알겠죠? 그거 선생님 뭘 안 합니다. 일반적으로 믿기기에 끊으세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뭐가 나오죠? 새로운 문장 나옵니다. 이 아이는 주어로 시작한 걸까? 주어가 아닌 것으로 시작한 걸까? 주어네. Noise pollution in the ocean and seas. 맞죠? 주어입니다. 명사로 시작한 거잖아요. 다 같이 합시다. Noise pollution이 뭐예요? 네, 소음공해요. 바다와 해양에서의 소음공해는 is 앞에서 크게 끊어내면 뭐가 될까요, 이거? 문두정의 됐나요? Is becoming a critical threat. Critical 뜻 아까 뭐라 돼 있죠? 어, 그거 없어요? 단어에? 중요한요. 중대한. 아, critical은요, 비판적인 의미도 있어요. 옆에 또 적으세요. 비판적인. 근데 여기서는 비판적인 것보다는 중대한이죠. 이 두 가지가 사실은 다른데 두 개 다 같이 이거는 의미적으로 접근을 하세요. 알겠죠? 비판적인도 되고 중요한. 아주 중대한 위협이 됩니다. To marine life. Marine life가 해안, 해양, 식물, 해양, 동물 맞죠? 해양 생명체에게 아주 중요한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됐지? 자, 이렇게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 아이는 특이하게도 통념보다는 이게 그냥 주제문이야. 좀 특이한 경우. 보통 이렇게 안 나와. 알겠니? 기억해. They are now. 어? 일단 이거부터 봅시다. 요거 now are에 형광펜 치세요. 나중에 나오겠지만 이 아이 왜 are죠? There는 뭔데요?
네.
네. Few places. 주어 표시하세요. 어? There는 사실은 뭐니? 니네가 알고 있는 there. 유도부사 말고요. 문법적 용어 쓰지 말라니까요. 있다. 아니, 보통 우리가 there라면 뭐라 그래요? 거기 장소 맞지? 장소 주어 될 수 있어, 없어? 없잖아. 장방식 안 된다며. 짱방식 안 된다며. 짱방식. 그지? 아까 방금 말했던 거네. 이게 도치구문이야, 이것도 역시. 근데 우리가 뭐 흔히 문법적인 용어로 유도부사가 어떻고 뭐 어떻고, 그죠? 얘들아, 반대로 한번 가볼까, 이거? There가 나왔는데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왔어. 이 아이는 해석할까 안 할까, 이 there는? 이거 해석, 해석합니다, 이 아이는. 이 아이는 해석하세요. 그곳에서 주어는 동사하다라고 해석하고 there 뒤에 동사가 나올 때만 해석하지 마세요. 선생님, 비동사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런 것도 있어. There lived the king in the place. 아, 뭐죠? Palace. 그러니까 왕이 한때 그 성에 살았습니다 할 때. 알겠어? There lived 이러고도 쓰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자, left는 이렇게 꾸며줍니다. 명사 뒤에서 피피죠, 이 아이. 됐죠? 자, 그러면 다시 갑니다. There are now, 지금 few places. 자, 그런데 주의할 것. 요거는 조금 좀 단어적인 표현이 좀 필요합니다. 얘들아, few는 긍정일까 부정일까? 오케이, 부정이라고 적으세요. 부정 주어는 땡땡 동사 부정 적으세요. 예문 갑니다. No one knows. 해석 어떻게 하지? No one knows.
아무도 알지.
아무도 알지 못한다. There are now few places. 이란 장소가 있다 없다? 없다. 해석할 때 주의해야 돼. 뭔지 알겠어? 없다. 자, 남겨진 장소가 없대. 어떠한 장소냐면 marine animal can find quiet waters. waters의 형광펜. 특이하지? 오, 고등부에서는 단어가 희한하네요. 어떻게 water 뒤에 s가 붙었나요? 얘들아, water가 무슨 뜻이야? 셀 수 있어 없어? 그런데 s 붙었네. 셀 수 있어 없어? 있네. 있네. Water가 셀 수 있는 명사로 s가 붙어버리면 바다다. 영해. 이 봐봐. 우리나라의 바다가 있고 일본의 바다가 있고 중국의 바다가 있고 막 하겠지, 그지? 시도 때도 없이 일본 애들은 자기네 바다라고 우기겠지만, 맞지? 그죠? 어, 그거는 역시 뭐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경계가 있잖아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다로 하세요. 그래서 조용한 바다를 찾을 수 있는, 해양 동물이 조용한 바다를 찾을 수 있는 그러한 장소는 남아있지 않다.
해석됐지? 요런 것 때문에 막히지는 마세요. 알겠죠? 나중에. 어, 요런 것까지는 나중에는 앞에 거 살짝 컨닝하세요. 알겠어요? 요런 부분은. 자, 이제 세 번째 문장 갑니다. 자, 또 질문합니다. 주어로 시작한 걸까요? 주어가 아닌 것으로 시작한 걸까요? 확인할게요. 문두정의. 끊어보세요. 시작. 오, 빨리 찾네요. 그죠? 빨리 찾네요. 일단 이거 보세요. 주어로 시작했어요. 맞죠? 왜? 명사로 시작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뭐니? 주어. 뒤에 뭐가 나올 수 있다 했어? 관계사, to, ing, pp, 형용사구, 전명구, 전치사 나오네? 괄호 시작. From shipping, military testing, oil and gas survey, offshore construction, and water sports. 어라? 명사가 여기까지 다 나오네? 그제? 끊어. 얘들아, 사실 제일 쉬운 거야. 동사 하나도 없이 그냥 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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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마 끝. 문두정의 어디서? 끊어. 얘들아, 이걸 못 봐서 해석을 못해. 이거부터 봐야 될 거 아니야. 니네 눈으로 보기에는 주어와 동사 사이가 엄청 길어 보이죠? 엄청 길어 보이잖아. 근데 별거 있니 없니 이거? 별거 없죠? 별거 없잖아요 지금. 자, 갑니다. Shipping. 우리 단어에 나오던가? 무슨 뜻인데 shipping? 단어 안 나와? 안 나오면 저거 운송. Ship이 배라는 의미 말고 운송하다라는 동사가 있어. 알겠니? 얘들아, shipment가 뭔지 아니? 니네가 정말 좋아하는, 니네가 택배 시키면 뭐가 나와? 운송장 나오잖아. 맨날 택배 번호 막 쳐보잖아. 운송장, 그게 shipment야. 뭔지 알겠어? 뒤에 military testing은 military 뜻. 어, 군대의. Oil and gas survey. 이거 가스나 이거 기름을 뭐 하는 거지? 연구하고 조사하는 거죠. 맞나요? 그 다음 뭐 나오죠? 뭐 offshore construction. 요거는 뭐라 하면 되겠니? offshore가 뭐야? 연안. 그래서 연안에 대한 건설 이런 것들. 그리고 water sports는 해양 스포츠. 됐어? 이런 걸로 인한 noise pollution은 이렇게 되지. 맞지? Has research, 어, reached 어떠한 수준까지 도달했습니다. Dangerous level, 레벨이 수준입니다. 그래서 위험한 수준까지 도달했다. 이제 보이잖아. 너무 쉽잖아. 그지? 이런 거 연습한다고요. 네 번째 문장 갑니다. Many marine species can no longer rely on. 자, 문두정의 시작.
Cannot help. 끊어주세요. 그죠? 이거는 그냥 명사. 많은 해양 동물들은 더 이상 의존할 수 없다. 됐죠? rely on 뜻이 뭐라고요? 의존하다, 의지하다. 어디에? Sound to communicate. 의사소통하기 위해서 소리에 의존할 수가 없어요. Find mate, 짝을 찾는 거예요. Or hunt, 사냥하는 거예요. 됐지? For example 뜻이 뭔가요? 예를 들어, 그럼 예시가 나오죠? The distance over which blue whales can communicate has fallen by ninety percent. 어? 이 부분도 되게 중요하네요, 수연아.
네.
네, 중요하죠. 문두정이.
이제 앞까지.
와, 저런 센스쟁이. 야, 어떻게 저렇게 자연스럽게 틀리지? 너 이게 삼십 분이니, 자식아? 너는 영원히 박제되고 있다. 영상 녹화 중이거든. 얘들아, 어, 방금 농, 농담이었고요. 자, 문두정이 빨리 찾으세요, 이거 지금.
해지요.
Has 앞에요. 얘들아, can이 있는데 can을 왜 넘어갔지? 이것도 연습했다. Over which 연관 배치세요. 오버워치 아니야. 됐지? Over which. 아무도 말 안 했는데, 그지? 아, 내가 찔려서. 확인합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 the distance 주어입니다. 주어 뒤에 who, which, that, when, where, why라는 관계사가 나오게 되면 첫 번째 동사를 지나서 두 번째 동사를 끊어내세요. 첫 번째 동사 일 번, 동사 이 번. 어디서 끊는다? 이 번에서 끊는다. 항상 이 아이는 확실하게 해석하고 넘어가자. Blue whale이 흰, 긴 수염 고래 상관없이 그냥 blue whale이라 그래. 알겠어? 그래서 blue whale이 의사소, 의사소통할 수 있는 그 거리는 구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어. 왜? 너무 시끄러워서. 됐어? In addition, 그와 더불어 many whales, 많은 고래들은 have become trapped on beach. 됐죠? 해안가에 갇히고 있어. After being unable to navigate due to loud noise. Due to 동그라미 because of 같다. 뭐라고요? 뜻이 뭐죠? 때문에. 큰 소음 때문에. Navigate의 뜻 적혀있지 않니? 항해하다 또는 이동하다야. 됐죠? 그래서 항해할 수 없는, 이동할 수 없는 이런 의미로 되겠죠. 그죠? 길을 찾을 수 없게 된 후에 이렇게 되네요. 해석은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길을 찾다.
그래서 길을 찾을 수가 없게 된 이후에 해안가에 갇히고 있어. Unfortunately 해서 어떻게 하자? 불행하게도. 자, 시작합시다. Whether 할 때 whether에만 형광, whether 더블유에이치만 형광펜. 더블유에이치로 시작했네요. 첫 번째 동사 지나가지고 두 번째 동사 앞에서 끊어내요. 수연아, 어디까지 문두야?
이 작가요.
네, 어느 is야? 첫 번째 is야, 두 번째 is야?
두 번째.
그렇죠. 어, 그거 왜 시간이 그렇게 걸리니? 자, 두 번째 is까지 끊어주세요. is 앞까지. 자, whether 연습합시다, 얘들아. 이거 해석 어떻게, 어떻게 한다 했죠? 인지, 아닌지는 whether the problem of marine noise pollution is solvable. 해결이 될 수 있는지 아닌지. 자, 해양 소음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지 아닌지는 is not clear yet. 분명치 않다. 됐니? 분명치 않다. 자, 일단 우리 문제부터 풀어봅시다. 자, 이거 몇 번일 것 같아요? 이 번 같아요. Effects of noise pollution on marine life. 이 번 답 이 번 맞겠죠, 그죠? 이 글의 주제는요. 됐습니까? 자, 지금부터 시간 드립니다. 쉬는 시간 아니에요. 사 페이지 아까 선생님이 워크북 내드렸어요. 워크북 내드렸어요. 자, 요거 지금 방금 수업했었습니다. 한 문장 한 문장 생각을 하면서요. 뭐 하죠? 해석 좀 적어보세요. 됐죠? 적어보세요.